자, 우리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 어제 참 아주 구체적으로 좀 묵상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그냥 십자가 십자가 했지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처절하고 참 극악무도한 그런 인간의 마음이 들어있는 그런 처형인지 몰랐습니다. 예, 그리고 얼마나 큰 고통을 줄 수 있는 처형인지 알게 되었고, 과연 그 고통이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이 당하셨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요. 자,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향한 예언이 무려 50가지에 달합니다. 수십 가지에 달해요. 그런데 그 중에 8가지의 예를 들어 예언을 이룰 수 있는 사람만 해도 1만 조분의 1이라고 확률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이 세상을 살아간, 지구상에서 이 세상을 살아간 모든 인류의 사람들의 수백만 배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수십 가지의 죽음의 예언을 이루셨어요. 이것을 다 이루려면 1조 12승분의 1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예언을 이루시게 하실까 하는 궁금증이 가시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이 이렇게 수십 가지의 예언을 이루시면서 죽으셔야 했는가? 아마도 첫 번째는 예수님이 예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 싶으셨을 거예요. 다른 이가 예수님 흉내를 내지 못하도록 바로 수천 년간의 약속을 지키시고 바로 이분이 우리 죄를 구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예언을 이루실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워낙 가짜와 사이비들이 많으니까요. 두 번째, 왜 이 모든 예언을 이루시게 하는 걸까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의 죽음을 당하시면서 받으신 사건 하나하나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당한 한 가지 한 가지 고문, 한 가지 한 가지 고통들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툭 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백 년, 수천 년간의 예언을 이루시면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한 가지 한 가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이라면 거기에 한 가지 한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그것을 연구한 것이 이제 이 책입니다.
그냥 죽지 않으셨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가장 크고 놀라운 선물들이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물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보자 하는 것이 이 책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요, 정말 우리가 별것 아닌 것 같이 지나갔던 내용인데 예수님이 침뱉으심 당하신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제 말씀은 매일매일 짧습니다. 그 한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예. 이사야서 50장 6절입니다. 자, 이사야서 50장 6절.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것이 예수님이 오시기도 전 기원전 650년에서 700년경에 예언된 내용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죽으신다는 거예요. 죽으시는데, 자, 예수님이 등을 맡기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잡아다가 때린 게 아니구나. 예수님이 등을 주신 거예요. 영어로 보면 I gave my back to those who strike. 그렇죠. 예수님이 선택하고 예수님이 주시지 않으면 누가 예수님의 등을 때릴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들이 내니라 하는 말에 그 한숨의 마디에 다 쓰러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마치 우리가 막 성령 축제, 막 은사 축제 할 때 은사 임하고 사람들이 막 쓰러지는 것처럼요. 아, 내가 바로 그니라. 아, 그때 그 한마디에 군병들이 다 쓰러졌다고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당신이 잡히신 거예요. 사람이 잡아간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죠. I gave my back to those who strike. 내 등을 주었다. 그것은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바로 이사야서의 또 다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맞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 바로 우리의 치유를 위해서 예수님은 그 등을 채찍에 맡기셨다. 우리가 어제 이제 깊이 묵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또 한 가지가 있어요. I gave my back, 내 등을 준 것만이 아니라 I gave my cheeks.
to those who pull out the beard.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얼굴을 맡기었고, 그리고 I hid not my face from disgrace and spitting. 모욕과 침뱉음을 주는 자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다. 오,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침뱉음과 수욕과 모욕을 일부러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닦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가져가셔서 피범벅으로 그 모든 침과 우리의 예수님을 향한 모욕들을 다 커버하시고 담당하시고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의미가 뭘까? 이제 깊이 묵상을 한 겁니다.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예언조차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얼굴에 침을 받으시는데 그거 닦지 않으시고 얼굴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걸 십자가로 가져가시더라 하는 예언이 예수님 죽으실 때 이루어진 겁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을 흠칫 이렇게 태형으로 두들겨 패고요. 그리고 거의 그로기 상태에 이르도록 때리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예수님의 얼굴 또 수염을 뽑고 또 예수님의 얼굴을 가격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모욕합니다. 이런 일들이 다 이루어지죠. 무엇 때문이냐라는 거예요. 우연이 아닐진데 여러분, 침이라는 게 뭡니까? 사실 화학적으로 분석해 보면 99.9% 이상이 물이에요. Water. 그런데 어느 누구도 우리가 그 얼굴에 침을 뱉을 때 와, 물을 내 얼굴에 뿌렸네. 축구장에서 우리가 축구를 어제 굉장히 더웠어요. 근데 우리가 서로 침을 뱉습니다. 얼굴에. 아유, 더웠지? 그리고 시원해져라 하고 물 뿌려줄게 하고 침을 뱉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관계 끝나는 거죠. 예. 화학적으로는 99.9% 물이에요. 그런데 침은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아무리 예뻐하던 애들도요. 예뻐다 갑자기 어른 얼굴에 침을 딱 뱉어요. 그럼 어떻죠? 우리가 돌변합니다. 왜요? 침은 뭔가 달라요. 예. 그냥 물이 아니에요. 뭘까요? 그 사람 안에 상대방을 모욕하고 미워하고 싫어할 수 있는 그 사람의 겉모습에서 보이지 않는 그 한 사람의 가장 비스트 같은 그런 괴수 같은 결정체를 뱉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모욕할 때 제일 모욕할 수 있는 방법은 침을 뱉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예수님을, 우리 인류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예수님을 수욕을 준 거예요. 모욕을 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조차 예상하셨고 그것을 가져가셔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뭘까요? 우리 안에 존재하는 괴수 같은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은 그 모습까지 다 담당하시고 변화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어떤 분들은 예수 믿어도 뭐 성격은 안 변해, 예수 믿어도 사람은 안 변해. 여러분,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안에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그러잖아요. 아니, 우리가 바울의 그 모습을 볼 때 뭐가 괴수 같습니까? 그런데 사람마다 사람마다 아무리 거룩한 모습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괴수처럼 올라오는 그런 정말 생각과 미움이라든지 분노라든지 혈기라든지 어떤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거짓됨이라든지 이중성이라든지 중독이라든지 음란이라든지 이 모든 모습들이 우리 인류 안에 득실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의 뚜껑을 열어보면 정말 놀랄 만한 것들이 들어있지 않냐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레미야서에서 말하기를 세상에서 가장 패역한 것이 사람의 마음, 사람의 마음을 알 길이 없고 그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가장 썩은 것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결정체, 예수님의 얼굴에 얹혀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것을 해결해 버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고백 있지 않나요? 저도 그래요. 저도 목사지만 운전을 하다가요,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앞에서 빨리 가지도 않고 천천히 가지도 않고 그냥 굉장히 애매하게 가로지르지도 못하게 하고, 그럼요, 막 제 안에 화가 치밀어 오르죠. 그래서 어떤 때는 빵빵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돌아가면서 옆을 쳐다보기도 하고. 왜 아니겠어요? 우리 안에 왜 그런 모습이 없겠어요? 다윗을 보시기 바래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순식간에 여인을 간음하고 그리고 사람을 죽이고 거짓으로 은폐하는 이 일을 순식간에 저지를 수 있는 정말 내 안에 나도 어찌할 수 없는 괴수 본성. 여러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순간 고삐를 놔버리면 어디론지 달려갈지도 모르는 그런 괴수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그런 이중성, 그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악들, 그 엄청난 괴수 본성을 예수님의 십자가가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예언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하나하나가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 예언되었고 하나님께 의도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오늘 그 본성을 우리가 주님께 맡기길 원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다른 사람 말고요. 내 안에 있는 죄수 본성, 내 안에 있는 이런 괴수 본성, 기도해도 나는 고쳐지지 않는다 생각했던 것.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쳐지지 않는다고 믿으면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것조차 해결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내 등을 맡겼다 그랬어요. 의도가 있으셨다는 거예요. 내 등을 맡기시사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연약한 질병을 담당하셨어요. 두 번째, 수염을 뽑는 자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여러분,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게 뭐예요? 수치심이에요. 그 수치심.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사람 앞에 설 수 있을까? 과거에 이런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그 수치심을 예수님이 수염을 뽑히심으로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심으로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침뱉음을 당하셨다는 건 뭐라고요? 인간의 괴수 본성, 그 안에 가장 괴수 같은 내가 아닌 나, 그런 죄된 모습을 예수님이 얼굴에 맞으시고, 오늘 말씀에 보면 I hid not my, 내 얼굴을 돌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부러 맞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닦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천사들이 막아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런 모습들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침뱉으심과 모욕과 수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치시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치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 변화시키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그 한 사람이 먼저 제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보라, 옛것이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적당히 기워서 때워서 쓰시는 분이 아니라 완전히 물이 포도주로 변함과 같이 새롭게 변화시키셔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 방황하는 그 어떤 사람도 예수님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괴수 같은 어떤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그 죽음보다 강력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오늘 우리 함께 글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면서 제가 여러분의 글을 보게 되면 기도할 겁니다. 잠시 화면을, 음악이 나가다가 화면을 켜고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함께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특별 새벽 기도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을 보니 예수님의 죽음이 우연이 아니었네요. 그 한 가지 한 가지 당하신 고문과 그 수욕이 우연이 아니었네요. 다 우리의 한 가지 한 가지를 고치시기 위한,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 그 모든 오묘한 지혜와 고치심과 그 사랑과 인애가 바로 십자가 죽음 속에 들어있습니다. 작년과는 다른 마음으로, 작년까지와는 다른 마음으로 이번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루만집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신 얼굴을 어루만집니다. 그 등을 어루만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새벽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